오늘 본 말씀 같이 읽을까요? 골로새서 3장입니다. 3장 1절부터 25절까지 같이 읽을 거고요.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펼치셨죠? 자, 같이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에 살 때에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거기는 헬라인과 유대인이나 할례당과 무할례당이나 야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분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경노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효화행복 교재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위의 것을 찾자이지요. 자, 아래 1절과 2절이 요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우리 내용을 같이 읽겠습니다. 훌륭한 배우는 자신에게 맡겨진 배역을 잘 소화해낸다. 엄마의 역할을 맡았다면 정말 엄마처럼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한다. 왕의 역할을 할 때에는 왕의 위엄을 마음껏 뽐내며 호령한다. 인생을 연극에 비유한다면 그리스도인에게 맡겨진 역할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새롭게 만드셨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라고 권면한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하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따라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힘써 실천하고 우리 안에 새 생명을 창조하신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은 한 번의 순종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님을 닮을 때까지 매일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실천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음란과 욕심과 거짓을 일삼던 옛 삶은 성도와는 더 이상 상관이 없어야 한다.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인답게 긍휼, 자비, 겸손, 온유와 인내의 삶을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의 잘못은 나를 용서하신 예수님처럼 용서해 주어야 한다. 서로를 지체로 인정하는 평강의 삶, 말씀으로 서로를 권면하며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삶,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삶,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다. 부부 사이에는 복종과 사랑이 있고 부모와 자녀는 사랑하고 순종하며 노사는 신뢰와 성실의 관계를 이루는 것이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지금 나의 역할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임을 잊지 말자. 자신의 역할을 끝까지 잘 소화해서 박수받는 인생이 되자. 아멘. 우리 저희 옆 사람에게 인사할까요? 예수님처럼 삽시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무엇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발걸음이 어떻게 시작이 되어지느냐 하면 바로 우리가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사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찾는 자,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니 이제는 새로운 인생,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살아가며 그 인생을 어떻게 해요? 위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됨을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제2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면 그런 사람은 그 삶이 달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않는 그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 2장 12절에 나오는 그 앞장 12절에 나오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하는 이 말씀에서와 같이 이 말씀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침례를 받게 되어졌을 때에, 세례를 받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이제는 다시 새로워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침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침례라는 것은 단순히 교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어떤 통과 의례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실로 성도의 삶에 있어서 나의 결단과 삶의 방향이 새롭게 바뀌게 되어지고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그 첫 시작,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큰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오늘날 이 땅에서는 이처럼 중요한 사건을 경험한 침례교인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삶은 여전히 이전과 다른 삶이 아닌 여전히 같은 모습을 갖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침례를 받았지만 그 침례 가운데서 우리가 결단하고 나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다른 삶이 아닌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교회의 전통을 따라 세례를 통해서 침례를 통해서 의식은 치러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침례가 갖는 진정한 의미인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야 하는데 생활에서 정말 철저하게 죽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죽지 않으니까 부활의 영광도 우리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세상에 이러한 불치병이나 큰 사고를 당해서 죽음 직전에 있던 사람이요, 극적으로 살아나게 되어졌을 때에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정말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영국의 작가인 찰스 디킨스는요, 크리스마스 캐럴이라는 그 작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잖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인색하기로 소문난 이 스크루지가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 그 유령을 만나서 자신의 과거도 보게 되어지고 현재도 보게 되어지고 미래의 모습을 보게 되어졌을 때 이게 그 처참함 속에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깨게 되어졌을 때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죽는 아픔을 느끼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 철저하게 깨닫는 사람은 다시 사는 그 은혜를 알게 되어지니까 인생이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받았던, 우리가 그리고 받는 그 침례가 바로 그런 것이에요. 이 침례를 단지 어떤 의례적으로만 접근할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죽으심이 세상을 향한 죽음으로 우리에게 동일하게 경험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철저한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그 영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어지면 우리들도 얼마든지 다른 삶, 제2의 그 생명을 얻은 자와 같이 그 살아가는 삶, 그래서 위의 것을 찾게 되어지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변화되어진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5절 말씀해 봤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뭐 해야 된다? 죽여야 된다.
죽이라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난 성도의 그 구체적인 삶의 지침에 있어서 위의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게 뭐냐? 먼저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죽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성도로 거듭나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천국 가는 자녀요 성도로서 그 앞길을 가로막는 이 가장 장애되어지는 것이 어떤 핍박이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옛 본성, 이 성품이라는 것인데, 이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옛 본성 무엇이었어요? 바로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탐심과 탐욕, 이런 것 같이 우리 내면에 있는 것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가장 방해되어지는 요소로서 이것을 죽이지 않는다라면 결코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위의 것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죽이는 것이 급선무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죽이지 않고 그냥 내가 살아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말도 막 험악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행동도 굉장히 과격합니다. 아, 왜 저렇게 믿는 사람처럼 믿는 사람이 아닌가벼? 하는 것처럼 그 사람을 보면서 성도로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왜? 내면의 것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요. 여러분, 예수님도 그것을 가르치셨죠. 마태복음 19장을 보게 되어지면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이 부자 청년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의 의도적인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의 그 정욕과 탐심을 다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어떻습니까? 온갖 정욕과 탐심을 죽이지 못하니까 그냥 그저 근심하여 돌아갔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버려야 될 정욕과 탐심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 내면이 변하지 않는다라면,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는다라면 결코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격, 이러한 자격은 주어졌는지는 몰라도 그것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현저하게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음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버려야 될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쌓고 누려야 될 물질입니까? 명예입니까? 온갖 세상의 자랑입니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내 안에 죽여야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절대 그냥 사는 법은 없습니다. 죽여야 성도가 되는 것이지, 죽이지 않고 우리의 발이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담고 있다라면 여러분, 이건 결코 우리가 성도로서 인정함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뭐예요? 이것은 그냥 성도인 척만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직분을 받고 아무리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온전히 나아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죽이지 못한다라면, 우리의 성품이 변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한다라면 여러분, 그 인생, 그 모든 모습 가운데서는 우리는 성도인 척을 하는 것이지 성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주 앞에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때에 그 성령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성품이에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그 성품, 그 주님의 성품이 우리가 닮아지게 하셔서 우리로 변화하게 하셔서 성도로서 살아가게끔 위의 것을 찾게 하시고 위의 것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주께서 만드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주의 성령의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임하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지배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요, 이 변화라는 것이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한순간에 우리가 변화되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변화라는 것은 그렇게 한순간에 모든 것이 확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마치 이 누더기를 입고 세상에 방황하다가 다시 왕궁으로 돌아간 이 왕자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전쟁통에 이 잃어버린 이 왕자를 다시 찾게 되어집니다. 이 왕자는요, 아버지의 부름으로 다시 왕궁에 들어오죠. 왕은 왕자가 돌아온 순간 이 왕자의 신분을 회복시켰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왕자가 그에 합당한 위엄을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왜요? 옛 본성에 젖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간 세상의 온갖 것들과 살아오면서 몸에 밴 이 습관과 본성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왕자의 신분을 회복한 이 왕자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아왔다라면 그 위엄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는 몸에 밴 이 세상의 것들을 다 계속 털어내야 되잖아요. 계속 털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변화가 계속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면, 왕의 후사가 되었다라면 이제 누더기와 같았던 이 옛사람의 이 본성을 다 벗어버리고 진리를 거스르는 이 성품을 우리는 다 내려놔야 되는 것이죠. 욱하는 마음들, 음란한 것들, 거짓된 것들, 부패한 것들, 탐욕과 탐심, 남을 속이려 했던 모든 것들 다 죽여야 합니다. 이러한 성화의 노력은 결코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계속하여 하루하루마다 순간순간마다 죽이고 버리는 훈련들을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것이 나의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육체에 남은 이 본성을 죽이고 온전히 거룩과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요, 이 사단은요, 호락호락 우리를 그렇게 가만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늘 유혹합니다. 늘 우리를 미혹할 거예요. 때로는 우리를 비웃고 또한 우리를 흔들어 넘어지게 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날마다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리심으로 우리의 신분을 온전히 이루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지배하시고 통치하실 때에 우리는 그 다스리심으로 우리의 신분을, 우리가 성도됨을 온전히 이루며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0절을 보십시오. 이 10절을 보면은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새 사람을 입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왜 하나님의 형상입니까? 그것은 인간의 본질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특별하고 존엄한 존재라는 것을 부각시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특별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죄악으로 인해서 그 형상이 파괴되어졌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우리로 그 형상을 닮아가도록, 다시 회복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사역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삶의 우리의 내면의 이 모든 변화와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우리는 동일하게 그리고 동시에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면서 나아갈 때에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지식이 무엇입니까? 단순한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가장 고귀하고 고상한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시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온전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오직 주를 바라고 온전히 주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는 것, 성도가 되어진다라는 것은 그저 교회에 출석하기 때문에 성도가 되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변화되어져 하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정말 성도로서 살아가게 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 그저 신분 세탁만 하면서 위장하고 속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와 동기와 모든 가치관과 중심의 밑바닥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 이것이 진짜 성도임을 깨닫고 오늘 다시 한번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면에 그 성품이 달라지고 인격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짐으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저희 옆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성도로서 살아갑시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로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아버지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 철저히 죽어진 우리의 온전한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먼저는 죽게 하시옵소서. 철저히 죽어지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도 하여 주옵소서. 끊임없는 훈련과 반복된 우리의 변화의 모든 모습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거룩한 일들을 꿈꾸게 하여 주옵시사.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일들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한 구별된 존재로서 변화되어지는 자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의 소망이 여기 있음을 온전히 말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